직장 때문에 새로운 집을 구해야 했다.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 주변 시세보다 말도 안 되게 싼 곳을 발견했다. 월세가 싸기도 했지만 몸만 들어오면 되는 풀옵션의 집이었다. 이런 집일수록 하나하나 꼼꼼하게 챙겨야 한다. 일반적으로 주변 시세보다 싸다면 무조건 이유가 있다. 뭔가 하자가 있으니까 싸게 나온 것이다. 그런 문제점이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는다면 귀신 나오는 집이거나 아니면 사람이 자살한 곳, 살인사건이 일어난 곳 같은 어두운 과거가 있는 곳이 분명하다. 여기 집세가 싼 이유가 뭐죠?
왜? 싸게 줘서 불만인가?
아, 아니요. 혹시 중대한 결점 같은 제가 미리 알아야 할 게 있나 싶어서요. 할아버지는 잠시 주저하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예전 여기 살던 사람이 목이 잘려 죽었어. 그 뒤로 그 귀신이 나온다고 하지.
아, 역시 사람이 죽어나간 집이군. 그런 이유로 싸게 나왔다면 나한테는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 나한테 꼭 맞는 집이었다. 나는 미신 따위는 믿지 않기에 하자가 있는 집만 아니라면야.
싫은가? 싫으면 어쩔 수 없고.
아니요, 제가 계약하겠습니다. 이 정도 가격이라면야 귀신이 나오고 시체가 발견되었어도 들어와야죠. 나는 당장 그 집으로 이사했다. 옮겨야 할 짐도 별로 없었으니까. 그런데 이사한 첫날부터 몸이 으슬으슬 춥고 컨디션이 안 좋았다. 뭐야, 보일러가 고장났나? 왜 이렇게 추워? 잠결이었지만 주변의 소란스러움을 느낄 수 있었다. 마치 뭔가가 뛰어다니는 기분. 하지만 확인할 순 없었다. 마치 가위에 눌린 듯 몸이 움직여주지 않았다. 간신히 눈만 뜨고 옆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누군가 침대 옆에 서 있었다. 누가 집에 들어온 건가? 아니다. 이건 아마도 가위 눌림이겠지? 여전히 내 몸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 형체는 나를 바라보는 듯 한참을 내 옆에 서 있다가 다시 뛰어다녔다. 쿵쿵쿵쿵 소리를 내며. 나는 정신은 또렷했지만 몸은 움직일 수 없었다. 무슨 이딴 꿈이 다 있어. 무섭도록 현실적인 꿈이었다. 한참이 지나서야 그 소리는 잦아들었고 소리가 사라지자 내 몸도 움직였다. 몸을 일으켜 주변을 살펴보고 싶었지만 피로감이 급격하게 몰려들며 나는 그대로 잠에 빠져버렸다. 제법 무서웠다. 하지만 흔히 있는 가위눌림이었다. 아마도 집주인 할아버지에게 들은 이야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동요를 했기에 생긴 가위눌림이리라. 그때는 그렇게 생각했었다. 하지만 그 다음 날에도 또 다음 날에도 일주일 내내 똑같은 꿈이 반복되었다. 그리고 날이 갈수록 가위에 눌리는 시간이 길어지고 있었다. 한마디로 그 검은색 형체가 나를 바라보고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있다는 뜻이었다. 귀신 따윈 없어. 그냥 심리적인 거야. 이 집에서 사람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지 않았으면 일어나지도 않았을 현상이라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이 집에서 나갈 줄 알아? 절대 나가지 않겠어. 며칠이 지나고 그 검은 실루엣이 공놀이를 시작했다. 새벽 내내 그 공 튀기는 소리는 계속되었고 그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 나는 정신이 이상해질 것만 같았다. 귀신의 존재 따위는 믿지 않았지만 잠을 자지 못하는 것은 나를 미치게 만들었다. 결국 나는 죄송합니다. 내부는 깨끗하게 청소할게요.
그렇군. 아쉽게 됐네. 이사는 언제 나가는 건가?
내일이요. 빨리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래. 그럼 오늘이 마지막이구먼.
네? 네. 그리고 그날 밤. 오늘만 참자. 오늘만. 마지막 날이잖아. 그런데 왜 자꾸 공을 튀기는 거야, 시끄럽게.
근데 오늘따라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이상했다. 날이 샐 때까지 공 튀기는 소리는 계속됐다. 날이 밝아올 때까지 가위가 풀리지 않은 것이다. 몇 시간 동안 공 튀기는 것만 바라보게 되자 여태까지는 보이지 않았던 공이 뚜렷하게 보이기 시작했다. 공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하자 나는 그만 숨이 넘어갈 뻔했다. 공인 줄 알았던 그것은 바로 집주인 할아버지의 머리통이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 집을 뛰쳐나왔다. 물론 그 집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주변에 말해보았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다.
와, 이 집 진짜 싸네요. 근데 무슨 하자 있는 거 아니에요?
싸서 싫어? 싫으면 그냥 말고.
아니요. 저희가 꼭 계약할게요.